청소년이 힘들어하는 부모의 태도 다섯 가지. 일. 과도한 간섭과 통제. 자녀의 모든 행동이나 결정을 통제하려 하거나 사소한 행동까지 간섭하는 태도는 자녀가 반항하거나 위축되게 합니다. 청소년은 자율성과 독립성을 추구하는데 이러한 특성을 훼손하면 캥거루 자녀로 만듭니다. 이. 비교와 평가. 형제자매, 친구, 다른 아이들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너는 왜 처럼 못하니?" 같은 말을 자주 한다면 자녀는 자존감이 크게 떨어져 자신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며 갈수록 무능해질 거예요. 삼. 감정적인 반응. 자녀의 말이나 행동에 대해 감정적으로 과잉 반응하거나 화를 내며 비난하는 태도는 자녀를 거짓말쟁이로 만듭니다. 청소년기 자녀에게는 중요한 규범 몇 가지를 강조하는 게 좋아요. 사. 일관성 없는 태도. 어떤 날은 엄격하고 어떤 날은 관대하며 기준이 계속 바뀌는 부모는 자녀가 혼란을 느끼고 부모의 권위를 무시하게 만들어요. 대화보다는 일방적인 지시. 청소년은 자기 생각을 표현하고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자녀의 이야기를 들으려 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지시하거나 훈계만 하는 태도는 자녀가 문을 쾅 닫게 만들어요.